반갑습니다. 이공이오 에프씨 모바일 오 주년 쇼케이스에 오신 감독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캐스터 이송훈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보통의 스튜디오와는 조금 다른 느낌인데요. 바로 라커룸입니다. 감독과 선수들이 경기를 앞두고 전술을 논의하면서 팀의 기운을 끌어올리는 곳. 에프씨 모바일의 지난 오 년을 되돌아보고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오늘 같은 날에 가장 잘 어울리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쇼케이스는 오 주년에 걸맞게 총 다섯 가지 아젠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다섯 가지 키워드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플레이 개선입니다. 두 번째는 컨텐츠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세 번째는 많은 감독님들이 꾸준히 의견 주셨던 이적 시장 개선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는 올여름을 더욱 뜨겁게 만들어줄 e스포츠 리그 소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오 주년 이벤트와 업데이트 로드맵입니다. 이번 쇼케이스는 오 년 동안 함께 뛰어주신 감독님들께 조금 더 명확하고 한층 더 솔직하게 다가가고자 준비한 시간입니다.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순서, 에프씨 모바일의 플레이가 얼마나 매끄럽게 개선됐는지 이수민 피디님께서 직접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를 이어 컨텐츠 전반에 걸친 업데이트 소식까지 전해드릴 텐데요. 더 커진 보상과 함께 새로운 클래스도 마련됐다고 하니까 놓치지 말고 함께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수민 피디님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프씨 모바일의 게임 플레이와 사용성 개선을 말씀드릴 이수민 피디입니다. 저희는 감독님들의 피드백 하나하나 소중히 받아들여 더 나은 플레이 환경을 만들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이번 게임 플레이 개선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패스 플레이, 공격 모드, 그리고 유저 경험 개선입니다. 하나씩 세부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들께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플레이 중 하나, 바로 패스죠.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이 패스의 안정성과 속도 두 가지를 중심으로 전반적인 공격 전개가 더 매끄럽게 이루어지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먼저 기본 패스의 정확도와 속도가 향상됩니다. 특히 선수의 관련 스탯이 좋을수록 보다 정교한 패스가 가능해졌고요. 이를 통해 경기 중에 개선된 패스 퀄리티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드리븐 패스도 달라집니다. 패스 자체가 더 빠르고 정확해졌고 받는 선수의 능력에 따라 트래핑 동작도 훨씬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연결됩니다. 땅볼 스루 패스의 경우 공을 받을 선수의 움직임과 빈 공간을 더 잘 인식해서 이전보다 효과적으로 찔러 넣을 수 있도록 개선되어 활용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크로스나 방향 전환처럼 먼 거리의 패스들도 속도가 소폭 상향됩니다.
패스가 느려서 끊겼던 상황들이 줄어들 겁니다. 마지막으로 상황에 따라 나오는 아웃사이드 패스, 즉 발 바깥쪽으로 공을 차는 패스도 선수의 능력치에 따라 더 정확하고 유기적으로 나가게 됩니다. 선수 특성에 맞는 패스 플레이가 더 세밀하게 구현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많은 감독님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피드백 주셨던 공격 모드 개선입니다. 우선 기존에 불편하거나 불합리하게 느껴졌던 부분들을 개선하면서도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더 빠르고 박진감 있게 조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루즈 볼 상황이나 패스나 슛이 끊긴 이후 공이 허공에 오래 떠있는 장면들, 득점은 어렵고 시간만 잡아먹는 상황들이었습니다. 이제는 그런 플레이가 빠르게 종료되도록 개선하여 속도감 있는 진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일부 포메이션, 특히 측면 수비수가 포함된 포메이션에서 불리하게 후방에서 찬스가 시작되던 문제도 개선했습니다. 이제는 포메이션에 상관없이 보다 공평한 시작 위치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격 모드 내에 카메라 앵글 전환 기능도 준비 중입니다. 감독님의 취향에 따라 시야를 조정할 수 있도록 개선하고 있으니 더 몰입감 있는 플레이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외에도 감독님들이 더 재미있게 경기를 즐기실 수 있도록 다양한 플레이 개선 사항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코너킥 수비 상황에서 자동으로 선택되는 수비수가 이제는 낙하 지점 주변 선수 중에서 키가 가장 큰 선수가 우선적으로 선택되도록 개선됩니다. 이 변경으로 보다 안정적인 코너킥 수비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시간에 대한 피드백도 반영했습니다. 기존에는 한 경기를 플레이하는데 약 오 분 정도 소요됐었는데요. 이를 사 분 내외로 조정하여 더 빠른 호흡의 경기 흐름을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더욱 생생한 게임을 즐기실 수 있도록 사용성도 개선했습니다. 스마트폰의 성능이 점점 높아짐에 따라 에프씨 모바일도 이에 맞춰 더 높은 프레임 옵션을 제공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아이오에스에서는 최대 백이십 프레임을, 안드로이드에서는 구십 프레임까지 선택할 수 있게 되어 고사양 디바이스를 사용하시는 감독님들께 더 부드럽고 몰입감 있는 플레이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설정 메뉴에서 직접 선택할 수 있으니 원하시는 성능에 맞춰 자유롭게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는 많은 감독님들께서 기다려주신 튜토리얼의 개선입니다. 특히 에프씨 모바일을 오래 플레이하신 감독님들 중에서 새로운 팀으로 시작하실 때 매번 같은 튜토리얼을 반복하는 것이 불편하셨을 텐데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튜토리얼 스킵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더불어 튜토리얼의 구성도 간결하게 개선되어 처음 시작하시는 감독님들도 보다 빠르고 쉽게 게임에 적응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제는 특정 구간 스킵 기능을 통해 원하시는 방식으로 더 편리하게 에프씨 모바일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아젠다인 컨텐츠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상시 컨텐츠의 전면 개편입니다. 기존 컨텐츠들을 전반적으로 재정비하면서 확대된 보상과 뚜렷한 목표를 중심으로 개선을 진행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스태미너 충전이나 핫타임 보상처럼 보상의 실질적 의미가 크지 않은 콘텐츠들이 있었는데요. 이런 요소들의 보상을 대폭 상향하여 체감 가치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매일 훈련, 아카데미, 캠페인과 같은 콘텐츠는 각각의 목적이 더 분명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이름부터 보상까지 모두 개편하였습니다. 먼저 초기 컨텐츠 플레이에 필요한 재화인 스태미너를 상시 지급하고 있는 스태미너 충전은 오래 즐겨주신 감독님들에게는 다소 의미가 없는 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시간대별 충전 방식은 유지하되 하루 세 번 접속만 해도 총 삼십 에프브이를 받을 수 있게 개편하였습니다. 기존의 에프브이가 지급되었던 소셜리그 보상은 특별훈련 성장에 도움이 되는 선수 구성으로 변경됩니다. 더불어 핫타임 보상은 스킬 부스트 보상이 새롭게 추가되며 기존에 지급하던 강화 재료의 수량이 더 상향됩니다. 각성 재료는 확률적으로 레전더리 등급까지 획득할 수 있도록 개편할 예정입니다. 매일 훈련은 스킬 부스트 훈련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복잡한 단계를 없애고 간단한 미션만으로 최대 삼백 개의 스킬 부스트를 받을 수 있도록 간편하게 구성했습니다. 아카데미는 기존의 개인기를 획득하는 방식이었지만 일회성 플레이 이후 의미가 없어졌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각성훈련이라는 컨텐츠로 새롭게 바꾸고 훈련만으로 각성 재료를 손쉽게 획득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에 따라 아카데미에서 제공되던 고급 패스는 이제 게임 시작 시점부터 기본 제공되며 개인기 또한 별도의 상점을 통해 코인으로 쉽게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될 예정입니다. 캠페인도 강화훈련이라는 이름으로 바뀌면서 엘리트 등급이 포함된 강화재료 오십 개를 매일 획득할 수 있도록 방법을 간소화하였습니다. 새롭게 게임을 시작하시거나 오랜만에 복귀하신 감독님들을 위한 컨텐츠 개선 소식입니다. 오월 이십구일부터는 신규 및 복귀 유저 로그인 보상이 대폭 상향되어 게임의 적응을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신규나 복귀 감독님들께서는 로그인 첫날부터 아주 푸짐한 보상이 주어집니다. 벨링엄을 포함해서 오비알 백이십이부터 백이십육까지 총 열한 명의 거래 불가 선수가 포함된 스쿼드를 무려 일 진화에서 오 진화 사이의 상태로 한 번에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코인, 강화재료, 스킬 부스트, 각성재료 등 팀 성장에 꼭 필요한 재화들도 추가 로그인 보상으로 함께 드리고요. 마지막 날에는 육진화 티오티피 이십오, 손흥민 백이십사 거래 불가 카드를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오 주년을 기점으로 많은 신규 복귀 감독님들께서 빠르게 성장하고 에프씨 모바일에 재미를 붙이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피브이피 대전에서 강등 시스템 때문에 속상했던 감독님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그간 잘 싸웠더라도 시즌이 끝나면 힘들게 올라간 티어가 두 단계나 강등되고 다시 올라가는 데에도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너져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 특히 상위 티어일수록 그 압박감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사월 업데이트부터는 이 강등 시스템을 조정하였고, 실제 오월 시즌부터는 강등 시 두 단계가 아닌 한 단계만 강등되도록 시스템을 개편하였습니다. 현재는 변경된 강등 제도에 대한 영향도 분석을 통해 여름 내 공격 모드 내에도 동일한 규칙을 적용하는 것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존 컨텐츠를 더 재미있고 효율적으로 즐기실 수 있도록 개선된 부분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감독님들께서 에프씨 모바일을 플레이하시면서 가장 기대하시는 부분이죠. 바로 신규 클래스, 그리고 어떤 선수들이 등장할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특히 오 주년을 맞이한 해인 만큼 지난 오 년간 에프씨 모바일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선수들이 다시 뭉칩니다. 바로 오 주년 기념 클래스 올 파이브 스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포지션별로 가장 많은 감독님들께서 사용해주신 선수들을 다섯 명씩 엄선하여 구성하였고, 대표적으로는 스트라이커의 호나우두, 미드필더의 데이비드 베컴, 골키퍼의 반데사르 같은 스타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중 일부 선수들은 잠시 뒤에 소개해드릴 특별 이벤트를 통해서 획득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디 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또 지난주에는 유로파리그 결승전이 있었고 이번 주엔 챔피언스리그 결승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시기가 아마 축구팬들에게는 가장 설레고 즐거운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분위기에 맞춰 유로파와 챔피언스리그를 기념한 클래스도 새롭게 출시됩니다. 특히 챔피언스리그 베스트 일레븐 클래스의 경우에는 에프씨 모바일의 인플루언서들과 함께한 특별한 컨텐츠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감독님들께서 장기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 아이콘 크로니클입니다. 이 클래스는 특정 아이콘 선수들의 일대기를 따라가며 피브이 컨텐츠와 스킬 게임을 클리어해 성장 재화를 획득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모은 재화를 활용해 성장시킨 진화, 강화, 각성 수치를 유지하면서 오비알을 단계별로 높일 수 있는 교환 기능이 열리는 구조입니다. 이번 유월 업데이트에서는 토레스와 제라드 선수의 이야기를 직접 플레이하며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장기 컨텐츠인 만큼 빠르게 선수를 획득하고 사용하고 싶은 분들과 반대로 시간을 들여 직접 성장시키고 싶은 분들도 모두 고려하여 같은 아이콘 크로니클 내에서도 선수마다 진행 방식이 다르게 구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꾸준히 플레이해서 성장시킨다면 실제 게임에서도 충분한 활용 가치가 있도록 토레스는 오비알을 최고 백삼십육까지, 제라드는 백삼십사까지 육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신규 컨텐츠와 클래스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독님들께서 매일 즐길 수 있는 상시 컨텐츠부터 장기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신규 육성 클래스까지 더 풍성한 즐길거리로 보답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고민하고 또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게임 플레이 개선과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들을 알아봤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 오 주년을 맞이해서 지난 오 년간 가장 사랑받았었던 선수들이 다시 등장한다고 합니다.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플레이 자체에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감독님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이적 시장 개선 소식과 올여름을 더욱 뜨겁게 만들 에프씨모바일 e스포츠 리그에 대한 소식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프씨모바일의 박수용 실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프씨 모바일의 박수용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에프씨 모바일의 변화와 앞으로의 방향을 직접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지난 오 년 동안 에프씨 모바일과 함께해 주신 모든 감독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서 게임 플레이와 컨텐츠 업데이트 내용을 보시면서 많은 기대가 생기셨을 텐데요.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꾸준히 의견을 주셨던 이적시장 로직 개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난 사월과 오월 이적시장 패치를 통해 두 가지 주요 문제를 개선하고자 했습니다. 첫째는 많은 감독님들께서 겪으셨던 선수 카드의 기준가가 너무 높아 거래가 되지 않는 이른바 귀속 문제, 그리고 둘째는 일부 유저가 기준가를 자의적으로 조정할 수 있었던 구조적 문제입니다. 우선 귀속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감독님들의 실제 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스템을 조정했습니다. 이렇게 기준가를 현실적으로 맞춘 결과 귀속 매물로 집계되는 매물은 직전 대비 이십구 점 사 퍼센트 감소하였고, 진화된 선수 매물의 이적시장 거래량은 이십사 점 칠 퍼센트가량 증가하는 등 의미 있는 개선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저희는 지금도 패치 이후 축적되고 있는 거래 데이터와 감독님들께서 보내주신 의견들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이후 업데이트에서는 현재 적용된 배율을 추가로 조정하고 아직 적용 전인 다른 클래스들까지 확대하는 걸 검토 중입니다. 앞으로도 감독님들께서 더 원활하고 즐거운 거래를 하는 환경이 조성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에프씨 모바일의 e스포츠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토요일 개막한 케이엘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e스포츠 리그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어, 이번 리그는 부산, 세종, 경기, 전남 등 전국 여덟 개 지역 대표팀이 참가해 앞으로 약 삼 개월간 열띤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특히 인기 인플루언서 이원상, 소다 외에도 많은 감독님들께 친숙한 우서장, 레알 방배님 같은 실력파 선수들이 출전해서 다양한 전략과 박진감 넘치는 플레이로 여러분들께 큰 재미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케이엘의 최상위 선수 두 명에게는 에프씨 프로 챔피언스컵 출전권이 주어질 예정인데요. 모바일을 넘어 글로벌 무대로 나아가는 선수들의 여정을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케이엘은 전국 곳곳의 e스포츠 경기장에서 진행되며 많은 감독님들은 현장에 초청드릴 예정이니 일정 등의 자세한 내용은 공식 커뮤니티 게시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유월 십사일과 십오일 양일간 태국 방콕에서 비자 present 에프씨 모바일 페스티벌이 펼쳐집니다. 과연 한국 대표로는 어떤 선수들이 초청되어 글로벌 팬들 앞에서 명경기를 펼칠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실장님 잘 들어봤습니다. 아, 하는 재미 못지않게 이제 보는 재미도 넘치는 e스포츠 리그 소식까지 들려주셨습니다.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 대표 선수들의 선전도 저희가 미리 한번 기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에프씨 모바일이 감독님들과 함께 달려온 오 주년을 기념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정말 많은 것들을 준비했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그죠?
네, 이야기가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앉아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많이 준비했죠? 네. 네, 가시죠.
네. 네, 아, 이렇게 자리를 옮겨서 이야기를 계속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오 주년 이벤트에 대해서 하나씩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실장님. 어떤 이벤트부터 소개해 주시나요?
네, 에프씨 모바일 오 주년을 맞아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 그 시작은 바로 파이브 스타 페스티벌입니다. 페스티벌 페이지 내에 있는 응원하기 등록만 해도 오 주년 기념 로고와 함께 그간 센터 미드필드 포지션에서 가장 사랑을 받았던 파이브 스타 클래스 루드 굴리트 선수를 오버롤 백이십팔 거래 불가로 즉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어, 루드 굴리트라면 정말 많은 유저분들께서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거 무조건 해야겠는데요?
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응원을 등록한 분들은 매주 열리는 주간 미션에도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매주 미션을 클리어하면 오버롤 백이십팔 파이브 스타 클래스 선수를 최대 열한 명까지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응원하기와 함께 오 주간 꾸준히 참여하면 티에리 앙리, 가레스 베일, 페터 슈마이켈이 포함되어 있는 풀 스쿼드 구성도 가능하다는 사실 놓쳐서는 안 될 기회겠죠.
최대 열한 명이면 아, 정말 꾸준히만 한다면 슈퍼 드림팀이 한 번에 완성이 되는 건데 혹시 재화 쪽에서도 보상이 있나요?
네, 재화 보상을 선택하신 분들은 획득한 오버롤 백이십팔 파이브 스타 선수를 좀 더 성장시킬 수 있는 진화 재료, 그리고 오백오십오 에프브이, 각종 레전더리 각성 재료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정말 오 주년 기념 보상 패키지라고 이름을 붙여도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혹시 받은 선수들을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파이브 스타 클래스 선수를 진화 오 단계에 성공하면 그 단계 그대로 거래 가능 선수로 전환해주면서 스펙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교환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스쿼드의 경쟁력을 높여보세요.
네, 진화 성공하면 이적 시장에서도 쓰이고 성능도 올라가고 아, 진짜 키운 보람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런데 유월 오일부터는 오 주년을 기념한 특별한 상점이 열린다고요?
맞습니다. 바로 파이브 스타 별빛 상점 이벤트입니다. 주어진 피브이피 미션을 플레이하고 별 토큰을 획득하면 별빛 상점을 통해 오 주년 한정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이 별 토큰은 어떤 방식으로 쓸 수 있나요?
특별한 도전을 통해 더 많은 별 토큰을 얻고 그걸로 다양한 보상을 교환하는 구조인데요. 특히 이번 상점에서는 각종 성장 제한은 물론 인기 있는 스킬 부스트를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는 선택형 스킬 부스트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오, 원하는 스킬 부스트만 높일 수 있다는 건데 이거 진짜 감독님들 반응이 뜨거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주년 당일인 유월 십이일 대박 소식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유월 십이일 더 강력한 전수 비용 인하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에 어떤 선수를 전수하더라도 비용이 최대 전수권 다섯 개로 고정됩니다.
음.
기존에는 선수의 등급이나 능력치에 따라 더 많은 전수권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벤트를 잘 활용하시면 비용 부담 없이 원하는 선수를 새롭게 키우거나 팀을 다시 꾸미는 게 훨씬 자유로워지겠죠. 마지막으로 유월 십이일 오전에는 쇼핑 라이브가 진행됩니다. 방송 중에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혜택으로 감독님들 찾아뵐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대망의 마지막 주 유월 이십육일 아마도 이번 업데이트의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Team of the Season 이천이십오 클래스와 관련 프로그램이 드디어 유월 이십육일에 제공됩니다. 매년 Team of the Season을 기다리는 감독님들이 정말 많으실 건데요. 잘 아시다시피 Team of the Season은 실제 축구 시즌이 마무리될 무렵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분데스리가 등 유럽 주요 리그의 최고 선수들을 모아 에프씨 모바일 속에 담아내는 아주 특별한 클래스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에프씨 모바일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크리에이터 여러분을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꾸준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여름 넥슨 크리에이터즈 프로그램이 이 기로 돌아옵니다. 일 기 때의 경험과 피드백을 바탕으로 부족했던 점은 보완하고 혜택은 더 크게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데요. 에프씨 모바일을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얼굴을 항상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독님들, 오늘 쇼케이스 어떠셨나요? 새로운 변화도 반가운 개선도 꽤 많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오 주년이 단순한 기념일이 아니라 앞으로 더 즐겁고 깊이 있는 에프씨 모바일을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에프씨 모바일의 오 주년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필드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